오너? 찐입니까? 니달리 80만 저 보니까 아닌데? 찐이겠냐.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치식에서 보니까 화질 좋아요? 막 그 기똥차? 우리 싸움 지잖아. 어? 아, 노티라 눈치가 없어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라고 하면 안되겠죠? 노틸 나이스. 너가 크는 거 좋아. 좋아요.
가위를 사라지는 거대한
그래, 여기까지 하자 우리.
꿈이 이루어졌어.
이속은 똑같아요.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쭉 빼면 안 맞습니다. 방금 인사 잘했죠? 악수했어요. 그냥 Hi 하면서 그냥 서로 한 대씩 주고받았죠. Hi hi 악수했어요 방금. 네, 이렇게 그웬이 안일하게 딜교환 할 수도 있고 거리를 살짝 풍? 살짝씩 주면서 이렇게 포션을 빼고 그웬의 EQ 거리를 생각하죠. 이러면은 그웬이 잘못 돌아오면 죽겠죠. 자, 쫄았죠?
가만히 좀 있어봐.
주도권 잘 가져왔습니다. 와, 저거를 살아? 노플. 미니언 많으니까 그대로 받고 집. 아, 텔 타지 말걸. 점멸 평타? 짠 거죠. 이게 그웬이 점멸 쓸 수도 있으니까 너 점멸 써라 하면서 이제 무언의 압박을 보낸 건데, 근데 그웬이 안 쓰더라고요. 먹어 먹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내가 먹어도 의미 없어. 먹어도 어차피 나중에 가면은 주도권 딸려가지고. 라인만 밀고 집 갈게요. 나 집인데. 아, 그냥 바로 집 갈걸.
오너님 잘하시네요. <laughs> 그러게요. 집 바로 갈 거 그랬네? 근데 방금 제가 솔킬인데 킬 양보 해준 겁니다. 솔킬 딴 거였는데 그냥 킬 줬어요. 니달리가 크는 게 더 나으니까. 팀적으로도 좋고. 바로 박는다 이 친구는.
작업 중인 거 안 보여? 체리 맛이 나쁘지 않아.
가버렸!
적을 처치했습니다.
왜 이렇게 아니래? 어? 그러면 안 되지 임마. 아니지 아니지. 잠깐만. 설마 저거를 들어간 거 아니죠? 와, 마스터 맞음? 뭐함? 와, 마스터 맞음! <laughs> 와, 개꿀잼인데요? <laughs> 자, 무빙 좀 신경 쓰면서. 어어. 나이스. 그웬 노플! 여기서 집 가죠? 자, 라인 설계했습니다. 바로 텔 타고 올게요. 그웬은 텔이 없어가지고. 아, 한 라인 받아야겠다. 포션도 빨았겠다. 뭐가 되려나? 엄매야, 엄매매매. 못 먹을 뻔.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골 한 칸 뜯죠? 전리품입니다. 한 칸 더 되나? 안 되겠네. 여기까지, 여기까지. 금연상을 써버렸어? 개 아깝네 이거. 뭐야? 포골까지. 얘 뭐임? 뭐 하는 거야? 집 갈게요. 아, 더 먹고 싶긴 한데. 집.
집탐 좋았다. 오! 어?
모두들 대장장이 오른을 찾아가라고 하지만
오! 오!
더블 킬.
아, 뭔 일이야? 앞대시 하면은 Q도 바로 박죠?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궁이 없어. 궁이 쓰면 됐는데. 까비요? 오, 전령까지. 오케이 오케이, good! 좋습니다. 포골도 먹을 수도 있겠다. 그웬 있긴 한데 집 갔나 보네요. 뭐요? 내려가서 열매 먹고 오죠.
인간들은
오, 좋은데 정글.
볼리베어가 태초에 강을 만들었지. 어떻게 만들었는지 모른다.
아, 이게 이렇게 되나? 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맞춘 죄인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맞춰버린 죄를 지은 건가? 아쉬운 거지. 아, 그웬도 방금 싸움으로 어느 정도 복구한 것 같은데?
그래,
이러면은 한번 싸울 각이 나올 거예요. 치나?
아군이 당했습니다.
억지를 부려 왜? 어? 이러면 싸움 애매해져.
기대도 안 했지만
왜 이렇게 뭔가 더럽지? 그렇게 손해는 아닌데 좀 더러운 느낌이랄까? 뭔가 더러워. 이득 보고 있는 것 같긴 한데
망치에게 실패란 없다.
이득이 맞나? 이득 아닌 것 같은데? 아, 돌겠다. 이거 1차 밀리면 안 됐는데. 어?
제압되었습니다.
뭐 쟤는 없냐?
망치질은 아무.
왜 이리 쓸모가 없어, 쓸모가. 어떻게 뚫어야 되냐 저거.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내가 다 가르쳐.
아니 제드가 와서 뭐라도 해주면 상관없긴 한데.
기대도 안 했지만 강바람을 쐬니 좋고.
아 너무 답답하다. 쟤한테도 지는 거 아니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걔한테 사이드를 주면 어떡하냐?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깝치지 말고. 어? 어? 그만 그만 그만. 저기요. 저기요? 어떻게 튀란 거죠? 욜로 일단 욜로. 아 튀긴 튀었다. 아니 쟤도 이 새끼 이건 너무 쓸모가 없잖아 애가.
포탑이 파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뭐하는지 모르겠네. 이 판 뭔가 질 것 같아. 근데 진짜 무섭다 이거.
대에서는 애들로 인간을 만드는 거지?
이 판도 지면 난 무슨 판을 이겨야 되죠?
뭐 애들은 흙으로 만들어졌던가?
전장의 더블 킬.
창을 못 맞추면 어떡해요?
안 했지만 강바람을 쐬니 좋고.
하는 게 뭐야 도대체. 아니 옆에 뭐 표창이로, 아니 뭐 암살을 왜 못해? 이거 암살하려면 있는, 아니 이게 알리스타가 앞라인에 섰는데 암살을 못해요. 암살을. 세나 빅토르를 왜 못 잡는 거야? 한 번만 잘라보지 뭐. 빅토르가 존야를 올린 거, 아 존야를 좀 늦게 갔었는데 사이드 가서도 못 따고 지금도 못 따면 뭐 어떻게 하잔 거야 저거. 아 진짜 답이 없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뭐하냐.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이따 손 놔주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나는
누구를 봐줘야 되냐 이거? 아 이거 좀 막아봐 이거. 걔는 하는 게 없어요. 하는 게.
기능.
뭐라도 해보자 이거. 어? 아 얘 죽었다. 버리죠.
난 전투로만
아 그 애는 게임 왜 이기냐? 어? 아니 전판 스몰더부터 해가지고 얘네들 게임 왜 이기는 건데? 아니 세상이 잘못됐네? 너가 CS 왜 먹어? 너 암살도 못하면서 라고 하면 안되겠죠 일단. 아 잠깐 진정하자. 아 진정해. 캄 다운. 자 제정신으로 돌아오자. 이거 할만하지 않나? 나 뭐 맞췄냐? 난 인사 안된다. 나이스. 한 번만. 제발. <laughs> 야 족쳐 이거 끝나냐? 아 못 끝내 이거? 20초? 아 그래 안되겠다 안되겠다. 이거 깨면 세나 나오겠네. 이거 먹은 게 맞겠다. 오케이 오케이. 란두이나 일을 그냥 아주 쏠쏠이 잘하는구나. 너가 이 제드보다 나 라고 할뻔. 장로가 거의 안 남았. 아 조금 남았네. 나이스. 더 돼? 더 돼? 더? 더 할 수 있나? 여기까지 해야 될 것 같은데. 장로도 거의 끝났고. 됐다. 진짜 거의 다 하긴 했는데.
내 잔 좀 잠시 들고 있어줘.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 트리플 킬.
제발! 왔다. 야, 기회 한번 살렸어. 진짜 한번 왔다. 제드야. 아, 알리스타 바보로 만들긴 했는데.
동상이 없었더라면 더 좋았을.
슈퍼맨.
경로는 빠를수록 좋지. 가루로 만들어주마.
어? 안돼, 나 궁이 없어.
계획을 세워야.
아우, 잠깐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우!
아군이 당했습니다.
<laughs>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더블 킬. 기를 파괴했습니다.
와. 와, 이걸 이겼어. 와. 와, 그웬 사리 협박 받는데요? <laughs>